팔꿈치 조금만 앞쪽으로. 둘, 하나, 둘, 셋. 넷. 시작, 쭉. 네, 팔꿈치 조금만 앞쪽으로 와볼까요? 넷. 옳지. 다섯. 오케이. 딱 손까지만 천천히 내려간 거예요. 하나, 둘, 셋. 옳지. 팔꿈치 앞쪽으로 딱 잡아주고. 옳지. 하나, 둘, 둘. 네, 인두까지 셋. 옳지. 시작. 하나, 둘, 네, 세 개. 자, 세 개 해봅시다. 유지. 자세 유지. 넷, 쭉. 마지막 다섯, 쭉. 오케이, 나이스. 여섯, 사이드. 시작. 하나, 둘, 넷, 다섯, 여섯. 다 붙어보세요. 준비, 시작. 하나, 둘, 엉덩이 쭉 빼요. 많이 개, 아홉, 마지막 쭉. 오케이, 나이스. 예, 봅시다. 이렇게 빼고. 이마 쪽으로 셋, 쭉, 열, 쭉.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점. 팔꿈치 올라와 있고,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깨 조금 앞으로 숙여요. 일곱, 여덟, 아홉, 오케이.
숨을 짧게 하나. 시작. 하나, 둘, 좀 팔꿈치 좀 더 벌려야 돼. 둘, 하나, 열, 팔, 옆으로 돌아야 돼.
지금 닭이 없어가지고 요거 들고 갈 거예요. 인메이트 훈제 닭가슴살. 마랑드랑 아몬드 브리지 챙기고 토마토. 김치 없으면 이거 못 먹어요, 사실. 단호박도 맛이 없어서. 저는 단호박보다 고구마를 좋아하거든요. 고구마를 또 좋아하시죠? 저만 그런 거 아니죠? 두 끼에 나눠서 먹을 양 챙깁니다. 식단 먹습니다. 지금 시간은 8시 51분. 빨리 먹어야 돼요. 빨리 먹고 출근 준비 조금이라도 해야 돼요. 사과.
어머!
드디어 이 단호박을 먹어볼게요.
참깨 토스트라는 레시피가 있더라고요. 깨랑 식빵만 있으면 할 수 있는 토스트예요.
완전 포슬포슬해요.
그래서 이거 해먹어보고 싶어서 냉동해뒀던 식빵을 꺼내왔어요. 후에 한번
개 맛있네. <laughs>
깨 한 큰술을 빻아서 하는 게 더 맛있대요. 빻아줍시다. 이렇게 갈았어요. 깨송편 냄새 나요. 깨송편.
마끼 먹습니다.
아침은 그냥 볶은 메뉴 이렇게 먹겠습니다. 요즘 또 불가사리 빠졌거든요.
답답하단 말이야. 그 남자가 네 얼굴.
찾는 사람이 성인.
그게 언니.
나도 아는 것 같아. 나도 아는 것 같다.
I will carry you home. I will carry you home. When you got nowhere to go, I need you to know I will carry you home. I will carry you home. I will carry you home. When you got nowhere to go, I need you to know I will carry you home. Carry you home. I will carry you home. I will carry you home. When you got nowhere to go, I need you to know I will carry you home. Carry you home. I will carry you home.
I will carry you home. I will carry you home. When you got nowhere to go, I need you to know I will carry you home.
Carry you home. I need you to know I will carry you home. Carry you home.
늦잠 자서 유산소만 타고 집에 가요. 그릴드 밥암 단호박 요거 스팀 단호박 맛없는 거 할 거예요. 네, 맛없는 거 먹어도 괜찮거든요. 왜냐하면 걔는 먹을 게 없기 때문에 견뎌집니다. 그리고 쭈야공 닭지 또 만들었어요. 7개. 오늘은 유산소만 타고 왔고 저녁에 PT 가요.
현주 씨! 아니, 아까부터 무슨 고민 있어?
출근할게요. <clears throat>
옳지, 그렇지. 자, 다리 좌우 주세요. 하나 뒤에 조금 주세요. 그렇지. 상태에서 조금 올라가. 하나, 둘, 셋. 쭉 올라가. 다리 힘주고, 다리 힘주고, 다리 힘주고. 하나, 올라가. 다리 먼저 힘이 있네. 하나, 둘, 셋, 올라가. 자, 내려가.
Getting stronger every day. Keep on pushing through the pain. Keep on grinding till we die. Ain't no mercy in this life. There's nowhere left to run away. No, there's nowhere left to run away, run away, run away, run away, run away, run away, run away.
Getting stronger every day. Through the bullets and the flames. But the fire's in your eyes, and there's no place left to hide. You got nowhere to run away. No, you got nowhere to run aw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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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away.
9시 47분이고 저는 이제 막기 먹습니다.
우물지기 되겠다는 약속이나 지켜. 내 덕에 살았다 치고.
식단 챙겨요. 출근할게요.
5, 6, 4, 2, 4, 2, 4, 2, 4, 5, 2, 3, 4, 2, 4, 2, 모아서 모아서 딱 모아주고 너무 딸려가지고 엉덩이가 이렇게 들어가서 넷, 일곱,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세 개, 하나, 둘, 마지막 넷, 다섯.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집에 갑니다.